사냥의 시간은 엄청나게 젊은 배우들이 나오는 작품이죠.
그렇죠. 사냥의 시간은 어, 극강의 케미스트리와 함께 어, 압도적인 어, 카타르시스를 느끼실 수 있고요.
어 그리고 여태까지 저희 보지 못했던 얼굴들도 많이 나오고 또 예, 많이 나오고
네, 평소에 감독님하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이렇게 뵙다 보면 정말 어, 영화밖에 모르시는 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. 어, 그런 윤성현 감독님의 또 어떤 영화적인 것들을 어, 집약해 놓은 영화라고 어, 생각합니다.
자, 지금 시간. 예. 박해수 씨.
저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굉장히 젊은 배우들이 나온 굉장히 시네마틱하고 이렇게 그 체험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지금 시간이 남았습니다. 이제훈 씨.
사냥의 시간 대박!
많이 보러 와주세요.
많이 사랑해 주세요.
와 베를린 간다.
화이팅!
감사합니다.
아, 끝났습니다. 와, 대박.
어, 네.
두 번을 돌았어요.
두 바퀴를 돌았네요.
어, 얼추, 예. 홍보가 돼.
최초 아닌가요?
최초죠. 이런 걸 최초로 했으니까요. 자, 대단합니다. 오, 대단해요. 최초예요. 최우식 씨 최초입니다.
네.
두 바퀴 돈 건 최초예요. 어, 1분 안에 릴레이로 여섯 분이 두 바퀴를 돌았다는 건 이건 뭐 엄청난 일 아닙니까?